네, 다음 이야기입니다. 한화가 달라졌다. 33년 만에 전반기 1위, 김경문 감독 리더십부터 외인듀오 폭발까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한화이글스가 2025 시즌 전반기 1위를 확정 지으며 KBO 리그의 돌풍을 넘어 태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7월 7일 기준 49승 2무 33패로 승률 0.598, 5할 9푼 8리를 기록한 한화는 1992년 이후 33년 만에 전반기 1위에 올랐습니다. 이 오랜 침체를 딛고 일어선 배경에는 김경문 감독의 리더십과 함께 젊은 선수들의 성장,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 그리고 후반 집중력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지난해 6월 시즌 도중 지휘봉을 잡은 후에 팀의 패배의식을 걷어냈습니다. 조용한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젊은 선수들을 과감히 기용했고 그 신뢰에 선수들은 눈부신 성장으로 응답했습니다. 문동주는 6승 3패 평균 자책점 3.63으로 선발진 한 축을 맡았고 김서현은 마무리로 전환해 21세이브를 기록 중입니다. 타자 문현빈은 타율 3할 1푼 7리로 리그 4위에 오르며 중심 타자로 우뚝 섰습니다. 한화의 전반기 성공은 단순히 리그 상위권 전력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시즌 전체 승리 중 절반 이상인 26승을 역전승으로 거뒀다는 점은 이 팀이 얼마나 끈질기고 또 끈기 있는 경기 운영을 해왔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경기 후반 7회에서 9회까지 타율이 2할 8푼 2위로 리그에서 2위로 올라 있는 점은 후반 집중력이 매우 높다는 방증입니다. 문현빈 선수의 7회부터 9회까지 타율은 무려 4할 2리에 달하며 최재훈, 이진영, 최인호, 하주석, 채은성 등 후반 타율이 높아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경기 후반의 활약은 타자들 뿐만 아니라 불펜진의 안정감에서도 드러납니다. 김서현, 김범수, 한승혁 등 불펜 투수들은 평균 자책점 2점 초반 이하의 성적을 기록하며 위기 상황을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김경문 감독은 흔들리는 선수들에게 신뢰를 보냈습니다. 타율이 2할 초반에 머물고 있는 노시환에게 타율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며 그간의 수비 기여를 치켜 세웠고 김서현의 흔들림에도 지금까지 90% 이상 잘했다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의 활약은 한화 돌풍의 결정판입니다. 폰세는 11승 무패, 평균 자책점 1.95, 탈삼진 161개를 기록하며 리그 다승, 평균 자책점, 탈삼진, WHIP, 비안타율 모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와이스 역시 10승 3패 평균 자책점 3.7로 대부분의 지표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가 전반기 10승 이상을 달성한 것은 구단 최초이자 KBO 리그 역대 세 번째 기록입니다. 두 투수는 서로를 자극하며 선의의 경쟁을 이어가고 있고 전반기 36경기에서 도합 21승, 평균 자책점 2.49, 탈삼진 287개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팀 전력에서 빈틈이 생겨도 김경문 감독의 운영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손등 부상으로 이탈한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어를 대신해서 투입된 루이스 리베라토는 타율 4할 2푼으로 맹타를 휘두르며 팀의 새로운 복덩이로 떠올랐습니다. 한화는 1999년 이후 한국 시리즈 우승이 없었고 정규 시즌 우승도 1992년 빙그레 시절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러나 전반기 1위는 그 자체로 의미가 큽니다. 지금까지 전반기 1위 팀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지 못한 사례는 없었고 전반기 1위 팀의 정규 시즌 우승 확률은 67.6%, 한국 시리즈 우승 확률은 61.8%에 이릅니다. 특히 2004년 이후로는 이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올해 김경문 감독이 지난 2007년 두산 시절 이루지 못했던 정상 등극을 다시 한번 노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때와 달리 한화는 이미 독주 채비를 마친 상황입니다. 전반기 막바지에는 폰세에게 휴식을 주며 관리 모드에 들어간 것도 장기 레이스를 염두에 둔 전략입니다. 한화가 올해 우승을 반드시 노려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만한 외국인 투수 듀오를 또 만날 수 있을지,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이처럼 확실한 중심축으로 자리 잡은 기회를 다시 얻을 수 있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올해가 한화에게는 그야말로 적기입니다.